쉐보레 인포테인먼트 홈 화면에서 설정을 터치해 주십시오. 차량을 터치해 주십시오. 오디오 설정을 터치해 주십시오. 사운드를 터치해 주십시오. 이퀄라이저 설정. 이퀄라이저 설정을 통해 재생되는 음악의 저음, 중간음, 고음을 취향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설정 방법은 양 옆에 있는 화살표 아이콘을 터치하거나 또는 대략적인 볼륨 단계를 터치 후 드래그하여 설정할 수 있으며, 상단에 있는 리셋 아이콘을 터치하면 원 상태인 중간 단계로 복구됩니다. 페이드 밸런스 설정. 페이드 밸런스 설정을 통해 차량 내의 사운드가 중점적으로 들리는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설정 방법은 화살표를 터치하거나 또는 대략적인 위치를 터치 후 드래그하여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퀄라이저 설정과 동일하게 리셋 아이콘을 터치하면 원 상태로 복구됩니다. 이상입니다.